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사는 일기 미사일TV입니다. 올해 2분기 첫 거래일이었던 오늘 미국 시장은 상당히 큰 혼조세를 보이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 결과 다우존스 0.98%, S&P 500 0.37% 상승하고 나스닥만 홀로 마이너스 0.27%로 소폭 하락했지만 12,189포인트로 장을 마감하면서 약간의 조정을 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소와는 달리 3대 지수의 움직임을 보면 서로 간의 격차가 꽤나 큰 모습을 보이면서 나스닥은 최대 마이너스 1.1%까지 내려갔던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 원인은 주말 동안 발표되었던 OPEC 플러스의 원유 감산 소식으로 인한 국제유가의 상승, 그로 인해 잠잠해졌던 인플레이션 상승 압박이 다시 생겨났으며 결과적으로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다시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금리에 상대적으로 민감한 기술주들이 몰려있는 나스닥은 당연히 큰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에너지와 인플레이션 방어주들이 집합되어 있는 다우존스는 오히려 조정이 아닌 상승을 하면서 오늘과 같은 차트 차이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주말 동안 OPEC 플러스에서는 사우디의 주도로 총 8개국에서 5월달부터 연말까지 하루 116만 배럴 감산을 결정했습니다. 그로 인해 유가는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약 3에서 4개월간 횡보하던 국제유가는 저항선 부근이었던 81달러 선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표면적으로는 국제 원유 시장의 안정을 위해 예방적으로 감산을 단행하는 것이라고 OPEC 플러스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OPEC 플러스와 미국의 신경전으로 인해서 발생한 것인데 지난주 백악관에서 전략 비축유를 채울 계획이 없다고 발표하면서 사우디 측이 반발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 미국 정부는 전략 비축유를 시중에 풀면서 작년 10월 달부터 시작한 OPEC 플러스의 원유 감산에 대해서 대응하고 유가를 잡아왔었습니다. 당연히 원유를 감산한 만큼 전략 비축유를 풀어버리면 수요 공급에 문제가 생기지 않으니 가격은 유지되거나 하락하게 됩니다. 그렇게 유가 차트에서도 보시다시피 유가가 너무 급격하게 하락하여 60달러 선까지도 내려갔었죠. 미국 정부 입장에서 전략 비축유를 많이 사용했으니 결과적으로 다시 채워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 OPEC 플러스를 통해서 원유를 수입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에 미국 정부는 그것을 하지 않겠다는 결정을 했고 OPEC 플러스에서는 원유 감산할 테니 미국 너네가 무한정으로 전략 비축유를 풀 수 없을 거고 우리한테 원유 안 사고 얼마나 버티나 보자 하면서 감산을 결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과연 OPEC 플러스가 감산을 하면 무조건 시장에는 악조건으로 작용할까요?
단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니라는 것이 자료로 인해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최근의 사례만 봐도 그렇습니다. OPEC 플러스에서 200만 배럴 감산을 발표했던 것은 10월 6일입니다. 당시 발표는 시장을 인플레이션 상승이라는 공포에 몰아넣었고 단기적으로 큰 악재로 작용하면서 나스닥을 더 급락시키면서 10월 13일까지 최저점인 1088포인트 선까지 하락시켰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시장은 결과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고 지금 12,200포인트 선까지 약 20%나 상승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자료는 OPEC 플러스의 원유 감산 발표 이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유가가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감산 발표 이후 한 달간 4.45%, 3개월간 5.59%, 6개월간 2.55% 유가가 감소하면서 실질적으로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는 것은 9개월 이후부터입니다. 왜 이런 모습이 보일까요? 원유를 감산하면 그만큼 인플레이션 압력과 그로 인한 높은 기준금리 공포가 생기고 결과적으로 경제성장을 둔화시키면서 원유 수요가 감소하게 됩니다. 즉, 당장에 사용해야 하는 원유의 공급이 줄면서 단기적으로는 유가가 급등할 수는 있으나 방금 말씀드린 일련의 과정으로 인해서 유가는 다시 안정화된다는 말이 됩니다. 사실 모든 분들이 OPEC 플러스의 감산으로 인한 악재와 최근 미국 증시의 급격한 상승으로 인해 차익 실현 매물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면서 오늘 시장은 꽤 크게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하셨을 겁니다. 실제로 OPEC 플러스 빨 악재로 인해서 채권 금리가 상승하면서 나스닥의 경우 장 중반까지 마이너스 1% 이상 하락하기도 했으니까요. 그러나 장 중반부터 갑자기 시장은 말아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미 공급관리협회 ISM에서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표 PMI가 발표된 시점부터 상황이 급변했는데요. 3월 PMI는 46.3으로 전월 47.7 그리고 시장 전망치였던 47.3보다 상당히 큰 폭으로 낮았습니다. 이 수치는 팬데믹 초기였던 2020년 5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고 그보다 더 멀리 본다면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인 2009년 수준이라고 합니다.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PMI뿐만 아니라 모든 세부 지수들이 50 이하로 떨어졌는데 이것도 역시 2009년 이후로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는 매출과 수요가 둔화되고 있으며 생산마저도 부정적이라는 것으로서 미국의 제조업 시장이 위험 수준으로 위축되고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비앙코 리서치의 자료에 따르면 1946년 PMI 조사가 시작된 이후 지수가 46.3 이하로 떨어진 것은 모두 16번이며 12번의 경기 침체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확률로만 따지면 지금 수준에서 미국이 경기 침체에 빠질 확률은 75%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현재와 과거의 경제 상황은 다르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좋지 않은 것은 확신합니다. 즉, 장이 시작된 지 30분 만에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시장에 확산이 되었고, 그러면서 다시 채권금리는 장 초반에 비해서 점점 안정화가 되면서 다시 미 3대 증시가 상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시장에 반영되면서 애틀란타 연은의 GDP 나오는 미국의 1분기 GDP 성장률 추정치를 2.6%에서 1.7%로 25%나 낮춰 잡았습니다. 그렇게 원유 감산에 대한 우려로 인해 당장 다음 달 5월 FOMC에서 금리 인상을 할 것이라는 예측이 더 커진 상태이지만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금리 인상 예측표에 반영이 되어 여전히 연말에는 4.5%가 최고금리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한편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테슬라는 오늘 6% 이상 폭락을 하면서 다시 200달러 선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차량 인도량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차량 인도량은 역대 최대급으로서 테슬라의 성장성이 입증된 것 같은데 어떻게 주가는 이렇게 폭락했을까요? 우선 인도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인도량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 자료를 봤을 때는 시장 전망치보다는 높아서 여전히 악재로 작용할 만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실망을 했는데요. 가장 큰 원인은 시장이 테슬라 차량 가격 할인 전략이 판매량을 크게 뻥튀기 시킬 수는 있지만 동시에 마진 하락으로 인해서 수익 손실을 만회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1분기에 인도된 차량을 살펴보면 대대적인 가격 할인을 했던 모델 3와 모델 Y가 대부분을 차지했으며 프리미엄 모델들은 오히려 시장 전망치보다 36%나 적게 인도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월가에서는 이번 달에 발표될 테슬라의 1분기 총 마진이 지난해 29%에서 크게 감소해 20% 안팎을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테슬라가 실제로 시장의 우려대로 1분기 실적이 좋지 못하다면 지금 당장 이루어지고 있는 선반영으로 인해서 실적 발표 시 주가의 폭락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실적이 좋게 나온다면 그때까지 하락했던 주가는 순식간에 회복되면서 200달러는 금방 돌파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니 테슬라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OPEC 플러스의 원유 감산에 대해서 어떤 생각들을 하고 계신가요? 다시 인플레이션은 상승할 것이고 주가는 또 폭락할 것 같으신가요? 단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습니다. 작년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전쟁을 일으킨 전범 푸틴은 하루가 멀다고 원유와 천연가스를 손에 쥐고 유럽의 목줄을 쥐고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10월 달에 OPEC 플러스는 원유 생산량은 이번 116만 배럴의 약 2배나 되는 200만 배럴 감산을 발표하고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미 증시는 어떻게 됐나요? 중단기적으로는 하락했을지 모르나 상승 전환을 했습니다.
현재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는 인플레이션이라는 장기적인 악재와 금융 리스크라는 단기적이지만 초특급 악재도 힘겹지만 슬기롭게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힘든 시간이 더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것만큼은 확신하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악재들은 과거에도 그랬듯 언젠가는 해소될 것이며 주가는 전고점을 돌파할 것이라는 사실을요. 긍정의 힘을 잊지 마시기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간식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남도현님과 L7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통해서 주기적인 제 계좌 공유, 실시간 방송, 여러 소식들을 추가적으로 들으실 수 있으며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멤버십 전용 단톡방에 문의해 주시면 그 내용으로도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멤버십 전용 단톡방과 커뮤니티를 통해서 제가 사용하는 유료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제 영상을 보는데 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미국 주식 장기 투자 멘탈 지킴이를 자처하는 만큼 여러분들의 장기 투자를 후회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